디자인교회 10월 30일 묵상 제목은 상식과 믿음. 본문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6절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어떤 이들은 거룩한 믿음을 지키기 위해 세상의 모든 것을 부정적으로 여기고 거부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분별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죄와 상식은 다르다는 점입니다. 죄는 마땅히 거부해야 할 대상이지만 우리가 발 딛고 사는 이 세상의 상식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자연 세계의 기본 원리이므로 무조건 배척할 대상이 아닙니다. 오히려 믿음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상식의 세계를 무대로 나타나는 하나님의 특별한 계시와 같습니다. 상식적인 생각만으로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다 이해할 수 없지만 신비롭게도 우리의 믿음은 바로 이 일상의 현실 속에서 그 가치를 증명해냅니다. 이처럼 상식과 믿음은 서로 뗄 수 없는 깊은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상식이 현실적인 상황과 감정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라면 믿음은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때로는 세상의 저항과 핍박에 부딪혀 아픔을 겪기도 합니다. 결론적으로 믿음은 상식을 무시하는 비상식적인 것이 아니라 상식을 뛰어넘어 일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초월적인 것입니다. 이어서 마음의 질문입니다. 나는 나의 상식과 현실을 뛰어넘어 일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있습니까?